모이 모이 단체 찍습니다.
이렇게 찍어요.
역광 역광 때문에 안 나오려나요? 단체 사진 찍습니다. 어우야, 야.
맨하탄 전경이 쫙 나오고 있습니다. 끝에서 끝까지 어마어마합니다.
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죠.
큐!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십삼 년 오월 오일 여기는 맨하탄이 바라보이는 해밀턴 공원입니다. 지금 제 뒤로는 지금 그 맨하탄 맨 끝에서 끝까지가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삼십오 명이 와서 지금 방문 사 일째를 지금 넘기고 있는데요. 아주 뭐 그 그동안 많이 친하고 어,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
하나, 둘. 잠깐만요.
쭉 저 끝에서부터 끝에까지
하나.